네, 우리의 뇌는 음. 안전에 가장 그 민감하거든요. 어, 왜냐하면 내가 안전해야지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어, 우리 뇌는 살아남는 방향으로 진화가 되어 왔습니다. 피해자는 당연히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하지 못하고요. 가해자도 어, 이 세상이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못하는 것이고, 다소의 방관자들도 내가 나섰을 때 안전하지 못해. 각자 가해자는 가해자, 피해자는 피해자, 또 방관자는 방관자 입장에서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방안으로 각자 그런 행동을 하는 거지요. 이 가해자가 그 영화에서도 어, 지금 엄마가 없잖아 아, 라고 하는데 엄청난 그 열등감을 가지고 거기에서 상당한 결핍감을 느끼고 부족, 부족하다라고 느끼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드러나면 예, 나는 하루아침에 약자로 전락할 음.
음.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예, 또는 내가 힘을 갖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움직이고 조종하고, 예, 주먹을 쓰고, 어, 이런 것들이 계속 강화가 되어 왔던 거죠. 그래서 피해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마지막에 기껏 에너지를 내서 자기 주장을 했는데 그게 다 묵살되고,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얼마나 이 세상이 안전하지 않다라고 하는 그 개념이 아주 그냥 뇌리에 탁 박혔을 거라고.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은 아무 일도 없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어, 세상과 영원히 단절하는 것일 뿐이야.
음.
예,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마지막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 같은데, 그래서 안전이 확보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
음.
그리고 방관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쟤네들의 그 여기에서 끼어들어서 또는 누구한테 뭐 선생님한테 일, 이른다든지 학부모한테 이렇게 얘기를 한다든지 했을 때 내가 안전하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이 있었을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이 또 그런 식으로 계속 교육을 해왔어요, 사실은. 이 너는 나서지 마. 네가 왜 나서? 그죠? 어, 그런 식으로. 그 우리 모두가 다 같이 정말 노력을 했을 때만이, 음. 이, 그리고 이 세상은 안전한 곳이고, 어, 내 주장이 먹혀 들어가고, 어, 또 소통이 가능하고 세상은 안전해라고 하는 이런 개념이 확보가 돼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